대용량 소스의 황제 대용량 소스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집에서도 신선함의 절정을 만끽하세요. 올리브오일의 신선도가 걱정이신가요? 아니면 특별한 선물을 찾고 계신가요? 프라텔리 롱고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오일은 이탈리아에서 온 최상의 신선도를 자랑하며 고급스러운 선물 세트로 딱입니다. 우리는 신선도와 품질에서 절대 타협하지 않습니다. 고객들께서는 프라텔리 롱고 오일 덕분에 요리가 한층 더 맛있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. 지금 바로 프라텔리 롱고의 매력을 경험해보세요. 맛 하나로 끝내는 혁신. 대용량의 진가 식당에서 소스가 부족해 불편했던 순간 경험하셨나요? CJ 이츠웰 랜치드레싱 이 킬로그램 업소용 대용량은 대형 식당 운영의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넉넉한 용량으로 소스 걱정 없이 여유롭게 사용하세요. 프레시웨이의 신선한 품질로 맛까지 보장되니 믿고 선택하세요. 사용자들은 넉넉한 양 덕분에 반복 구매하며 샌드위치에 더했을 때 맛이 극대화된다는 후기도 있어요. 지금 업소용 대용량 랜치 드레싱으로 식당의 맛을 레벨업 해보세요. 대량 감칠맛의 혁신 CJ 이츠웰 오리엔탈 소스. 혹시 음식점을 운영하시면서 대량의 소스를 구하는 게 힘드셨나요? 이제 그 고민은 끝입니다. CJ 이츠웰 오리엔탈 소스 이 킬로그램 대용량은 대규모 공급이 필요한 외식업체나 단체 급식에 딱 맞는 솔루션이에요. 지속적인 소스 공급이 가능하고 다양한 요리에 깊고 풍부한 맛을 선사하죠. 많은 셰프들이 이 소스로 고객들을 감동시키고 있습니다. 또한 대용량이기 때문에 경제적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. 최고의 요리의 가치를 더해보세요. CJ 이츠웰 오리엔탈 소스가 함께합니다.